아, 어디로 가지? 어디 갈까 우리?
여기 가볼래?
거기?
아, 멀다.
갈 수는 있지. 저로 가볼래?
그래.
내리자, 내리자. 최대한 앞으로 가야 되는데. 여기 들렀다 가야지.
우리랑 같은 데 떨어진 새끼 있다.
여기 들렸다가.
어, 우리 머리 위에도 있고 주변에 많네 애들.
한 팀 떨어지네.
음, 주변에 두 팀 정도, 한 팀 떨어지고 근처에도 한두 팀 있고 애들 많네.
어, 치즈 이 새끼 조져.
응? 누구?
네 옆에. 내 새끼 달, 달달 깐다.
아, 저기 이, 이, 이쪽에? 이, 어, 이쪽에 떨어진 거 봤어.
어.
어, 너네 부럽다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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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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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씨.
너 일로와 이 개새끼야 너.
총 있어?
일로와 이 개새끼야. 일로와 이 씨발놈아. 일로와 이 씨발.
아, 우리 총 줍자.
쫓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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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. 계속 쫓아.
쫓으라고?
어.
나, 나 이미 늦었는데. 나 총 갖고 갈게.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어느 방에? 어, 씨발, 건물 안에 또 들어왔다.
난 착지를 잘못했는데?
하나 잡았고.
개새끼야.
주변에 또 있을 건데. 바닥에 구급약 하나 있던데 아까 보니까. 여기 하나 있네.
야, 난 착지 잘못했어.
너 거기서 잘 살고 있어. 거기서 살 수 있을 것 같아.
이 사람 있다. 아, 망했다.
아까 도망간 새끼 그 새끼일걸? 거기 사람 있다고?
어.
<laughs> 뭐 하고 있냐? 쫓냐?
어.
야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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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쌈 싸, 쌈 싸.
개새끼야, 끝까지 하자.
개새끼야, 너 일로 와.
좀 틀까?
아우, 씨. 나도 일단 그쪽으로 가야겠지?
어, 총 쏜다.
이제 저
너야?
나야? <laughs> 나이스! 잡았다! <laughs> 추노 잡았다! <laughs> 좋아, 끝. <laughs>
우리 어디로 가? 우리 이제 절로 가기 너무 늦지 않았어?
응.
어, 늦었어, 저기.
이쪽으로 갈까? 이쪽? 여기? 여기 아 여기도 애들 내리던데.
가! 가, 이씨.
한 명 더 있었어. 근데 나 와- 왔을 때. 어, 나 왔을 때 한 명 더 있었거든? 그리고 나 아무것도 없어.
아씨. <laughs> 권총 열두 발밖에 없는데 나도.
<laughs> 진짜 맨몸이야.
그래도 우리 한 Squad는 잡았자.
아니, 아니야. 아까 기절이던데?
아니, 기절이었어. 어.
아, 그래? 아 씨발 똥간에 아무도 없네.
레드 존?
아, 지금 구탄 열여섯 발밖에 없어, 지금.
어, 그래도 다인 건 가깝다.
나 나도 열두 발. 부탄 열두 발.
다인 건 가깝네.
이제 좀 총 없냐?
아무것도 없다니까.
야, 이거라도 껴.
여기 아무도 없으려나? 없으면 좋겠는데.
오, 씨발. 권총이라도 써.
시발. 내가 스티븐 시걸이다.
문은 닫혀있는데?
여기 없는 것 같아.
내가 바로 스티븐 시걸이다.
여기 없는 것 같긴 한데. 내가 지금 둘러보는 중인데
것 같은데? 없는 것 같아.
없는 것 같아.
어, 배낭. 구 밀리미터.
아, 더블 배럴이다.
아, 경찰 조끼.
사 점 오 탄이 씨발 왜 이렇게 많, 사, 오 탄이 왜 이렇게 많아?
사람 같아졌어. 문을 열도록.
사오탄 왜 이렇게 많아, 이씨.
뭐 깜짝어.
우리 왜 다 일로 왔어? 우리 다 여기 있네.
다 여기 있어. 내려가, 이씨.
아무것도 없어.
<laughs>
뭐하는 짓이야, 내려가. 나가.
어? Airdrop?
보급품 원래 안 떨어지나요?
변비.
우리 어디 감 이제?
우리 어디로 가야 되냐 이제? 총도 없는데?
일단 일로 가자.
그래.
어?
비전이 없다.
아, 야, 따라와.
빨리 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존나 빨리 가야 돼 우리.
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 여기 거기네.
뭐?
아주 제가 좋은 것을 알고 있죠.
좋은 곳이 문제가 아니야.
<laughs> 헬멧 없이 뛰어다니네.
좀만 뛰어.
헬멧 없이 뛰어다니네.
아유, 대머리.
뭐 머리 무시하냐?
아, 민머리.
벙커?
예!
오.
예! 지하 벙커, 예! 여기 지하 벙커 맵이야.
어, 야, 오, 또, 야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밖에.
없어. 무시해.
버기, 버기.
들어가서 총이 우선이야.
잠깐만, 볼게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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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지금 총이 우선이야, 우리.
다 뭐냐? 나
오, 씨. 폭격도 떨어진다, 여기.
샹. 털었나? 없다?
아니야. 있는데? 배낭?
배낭밖에 없잖아.
<laughs> 배낭밖에 없으면서 오히려 더 털린 것 같은데?
아, 털린 것 같아, 여기. 아까 그 새끼들이 턴 것 같은데?
아, 씨발. 유일한 희망이었는데.
그래서 안 들어온 건가?
씨발, 하나도 없네? 하나도 없어, 하나도.
털렸네.
샷건이라도 좋아요. 좀 주세요.
진짜 하나도 없다, 진짜.
아, 씨발, 나 더블
옷이랑, 옷이랑 신발밖에 없어. 사오탄, 씨발.
사, 오탄이라도 주워야 될 것 같은데?
있, 있잖아. 하늘색.
<laughs>
오, 뚝배기. 이제 뚝배기라도 먹었다.
이쪽은 뭐 없나? 이쪽 나가는 길이네? 아, 같이 가야 돼. 같이 움직여야지.
네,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길이네.
있다. 엠포 있는데?
진짜?
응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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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일단 이거라도 쓰자. <laughs> 나 봐봐.
좋아, 구탄 하나 먹었다. 다행이다, 씨발.
이제 나 봐봐.
응? 어, 알아, 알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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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가자, 가자.
특공씀.
같이 가, 같이.
오! 오!
뭐임?
샷건.
나 엠포야.
나 샷건이야. 여기 아까 들어왔던 길인데?
버기 소리. 씨발, 벙커, 여기 뭐 미로야?
여기 내려가는 게 더 있었나?
버기 소리 나지? 차 소리. 어, 버기 있다, 버기.
야, 에이케이 있다.
어, 나, 어, 버기 우리 머리 위에 있다. 남았어.
레토나 소린데?
아, 내 돈 너 이거 필요 없어? 쟤네도 우리 들었을라나, 그럼?
이거 줄게. 칠탄 있거든, 여기? 옆에?
오, 오, 그, 그.
여기 먹어두길 잘했구만.
오탄 없냐, 오탄?
없어. 그런 거 없어.
오탄이, <laughs> 오탄이 없어. 야, 여기 뚝배기는 아니지만 모자는 있다. 모자라도 써라. <laughs>
아까 뚝배기 썼다 그랬잖아.
전혀.
아, 그래? 밋밋하니까.
그럼 밋밋하니까.
이렇게 된 이상 애새끼들을 잡아서 터는 수밖에 없다.
아, 아무래도 에이케이, 씨발, 파츠도 없나, 에이케이. 좆됐다. 어, 소리.
총기 소린데?
나는 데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빨리, 빨리, 빨리. 아니, 별 차이 안 나.
어, 차 소리. 아, 비행기네.
들을 살펴볼까?
어? 응.
나 맨날 권총만 있노, 이거, 씨.
나 엠포인데 아무것도 없어.
아, 구탄만 존나 많다.
구탄 몇 개 있어?
구탄 한 사십 발 정도? 구탄 줘?
어, 안 쓰면 추가.
권총에 달려있어가지고 권총 필요 없긴 하거든.
오케이, good.
그 다음 일로 한번 가볼래? 기왕 가난한 거 끝까지 가난할래?
어디로?
일단 치킨데 가자, 일단.
치킨데?
치킨데 도로.
치킨데 그 방향이 아니. 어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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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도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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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지금 이백 도, 이백 도.
버기, 버기. 어, 봤어, 봤어.
확인.
거기네. 아, 배율만 있었으면 저 잡는 건데. 우리 보이겠는데?
다른 새끼네.
너, 너 받겠는데?
그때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?
아니, 쓰진 않겠지. 저거. <laughs> 건물에서 대기 타겠지.
어? 총 싸운다. 싸운다.
어디야?
죽었잖아.
저, 저 아까 저 버기 쪽으로, 어, 버기, 어, 버기 있는 애랑 싸운 거 같은데?
스크스. 응, 응,
그지?
팔각정 아니면 저 빨간 집인데?
버기 쪽으로, 버기를 쏘서 죽인 거 같아. 타고 가는 애.
응.
어, 저기 오토바이 타고 간다.
우린 일단 여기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어? 쏜다.
어.
아래 집에 있다.
어, 아래집에 빨간 집.
아, 우리 그리고 빨리 먹고 언덕 가자. 언덕 올라가자. 저기.
아, 여기 먹었어.
아래 집에 있다. 뛰어가는 거 봤다.
응.
그러니까 언덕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뒤에서 오면 어떡해.
가자, 그만 더. 무시하고 가자, 올라.
나 왜 잡고 싶지? 물린 새끼들.
잡아도 되긴 하는데.
하나, 둘.
어디? 어디?
저기 아래 빨간 집.
있어? 잡으러 갈래 그럼?
한 새끼 혼자 따로 뛴다. 한 새끼 집에, 두 새끼 집에 있고.
아니야, 두 새끼. 두 새끼 뛴다. 한 새끼 아니야.
앞에 혼, 한 새끼 뛴다. 앞에 혼자.
아니야, 두, 둘이야, 둘.
셋이야.
나 왜 일도 안 보이지?
총, 총 셋이야.
둘 뛰는데?
셋이잖아. 저기 앞에 또 뛰잖아.
앞에 뛰는 게 둘인데?
아예 뭘 보는 거야. 저기 세, 세 명 뛰고 있잖아.
S, S봉이야.
그래. 세 명 뛰고 있잖아.
나 왜 두 명으로 보이냐?
우리 언덕으로 와서 싸먹자. 언덕으로 올라가서.
어.
지금 저기 팔각정으로 갔구만, 세 마리. 저기 또 있네. S에 나무 뒤에 두 명.
어.
알았으니까 올라와.
거기 잘하면 보인다. 조심해야 돼.
싸움 알아?
쏘지 마.
저쪽 저쪽 싸우고 있는데?
냅둬.
그지?
괜히 우리 위치 알려줄 필요가 없어.
저 백구십오 도에 밑에 하나 있네. 저 새끼 허벌판에 그냥 가만히 서있다.
어.
백구십오 도.
냅둬.
S쪽. 그래, 우리 그냥 우리 뭐, 어, 우리 모, 야, 너 쏜다.
쟤, 쟤네 둘끼리 싸우는 거야, 지금.
총 쏜다. 어, 알아, 알아.
일로 뒤로 돌아와.
팔각정에서 쏘는 거냐? 어디서 쏘는 거냐?
그쪽. 어, 팔각정에 있어 애들. 나도 쐈다. 아씨, 언덕 먹자 일단.
나 올라왔거든?
일단 언덕을 먹자.
쟤네 카고팔 있어.
씨발, 좆됐다. 싸우면 안 되잖아 그럼.
너네 어디? 오케이.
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? 우리 어떻게 돌아서 우리 들어가긴 다시 들어가긴 해야 돼.
내 삼 렙 조끼.
응.
예, 삼 렙, 삼 렙 조끼다.
이 분 남았어. 그냥 여기 능선 삥 돌아서 가- 이렇게 쭉 달려서 갈까?
오케이, 오케이.
언덕 위로? 아, 총알도 없고 뭐 씨. 무슨 연락한데?
거지 중에 거짓말다. 빨간 집 조심.
어, 함, 함부로 쏠 수가 없어.
거지 중에 상거지.
열려있다.
저 왼쪽 닫혀있는 집 조심해야 돼 혹시. 저쪽, 저쪽이 좀 수상한데? 일단 연스타로 바꾸고 총을. 일단 더블 배럴이 있으니까 더블 배럴로 조지겠어. 일단 나 여기 집 들어가 볼게. 닫혀있는데?
없는 것 같은데?
일단, 어, 일단 여기 없고 다 털렸어. 안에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. 일단 능선 따라 쭉 간 다음에 내려가자. 저쪽으로.
상영씨 나와요.
여기서부터 보이지 않을까? 이제 내려가다 보면.
왼쪽, 왼, 저 뭐냐. 애니 방향 집 있거든. 조심.
어. S, S 쪽 존나 싸우고 있다. 아씨, 스쿼 배율이 없어가지고. 여기 팔각정 털어볼까? 앞에 정면에 A, 에스이
가자, 가자, 가자.
최소. 어, 가깝다. 백구십오 도 방향. 사십 초니까 이거 털고 안으로 들어가야겠는데? 우리도?
응.
존나 싸운다 저쪽에.
나 위로 올라간다.
어, 뭐 좋은 거 있으면 말 좀.
여기 안 털렸다.
아, 저쪽 집에서 싸우고 있구나. S 방향. 어씨, 우리 어떻게 들어가지 그럼?
그냥 사방에서 쏴야 되네, 사방에서.
아, 저기 옆에, 저 앞에 이백사십 도 화장실인 저기 저쪽 있는 데 있다. 애들.
확인.
우리 저거 잡으러 가, 우리 저쪽으로 갈까?
이백사십 도.
저기 싸우고 있으니까 저기 애들 많다.
일 층 털었냐?
이백사십 도 저기 나무 사이에 애들 두 명 있어. 그리고 화장실 저쪽에 하나 있고.
확인.
오케이, 세 명. 우리 여기 저기 옆에 바위로 가자.
저거 쏠까, 샹? 이백사십 쪽에 저거 두 마리.
너 있어? 뭐 쏠 수 있는 거?
레드 도트밖에 없어.
나 근데 여기 위에 바위 먹었어 나 지금.
쏠래?
쏠, 지금 쏠 수 있어? 나, 나 쏠게.
쏴!
봐봐. 오케이.
기절.
응.
나이스.
다 잡은 것 같은데?
두 마리잖아. 한 마리는?
둘, 둘 다.
아까 화장실 쪽에, 화장실, 화장실 쪽 저기 건물.
어. 오케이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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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응.
오케이, 다 죽였다. 근데 저쪽에 싸우고 있었잖아.
나,
우리 함부로 못 먹는데 지금? 와, 나 아무것도 없어.
나 오 밀리미터, 나 오 밀리미터 없어.
피 채우는 거.
나도 없어.
피 채우는 거 있는 사람?
잠깐만.
와, 좆됐다. 이거 어떡하지?
야, 일단 떨, 이거 먹어봐.
우리 하나도 없어.
어디 있어? 너 뭐 떨궜어? 뭐 떨궜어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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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에너지 드링크.
아, 오케이.
아까 거기 돌. 걸어다 먹어.
와, 그래도 일단 제 집인 쪽에 아직도 있지.
쏜다, 쏜다. 뒤에, 뒤에.
아, 씨. 나는 피가 없어가지고 그거 못 먹겠다.
나 존나 영감아.
우리 어떡하지? 난 아예 못 가겠다. 어느 쪽에 있어? 애들 혹시?
몰라. 나 못 봤어.
씨발 안 보여. 안전지대로 들어오긴 했는데 다행히.
이놈의 에이케이 씨발.
어디인지 안 보여. 소리가 집 쪽이야? 집 쪽 아닌 것 같은데? 아, 나 에이케이도 여덟 발밖에 없네. 좆됐네 이거. 우리 뭐 먹을 거 남아있어?
존나 쏜다.
보급상자?
아니, 없어.
아니 없어.
없다고 보네.
에이케이 있어. 에이케이랑 칠 탄 존나 많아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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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백오십 도 방향 나무 그 앞에 엎드려 있어 애들.
씨발.
보여?
어, 확인.
일단 한 마리, 나는 한 마리 보이거든? 두 마리 있다. 두 마리 같이 있다. 오른쪽으로 뛴다. S 방향으로 뛴다. 나 일단 앞으로 좁힐게 나도.
들었다 저 새끼.
필요한 게 칠 탄임? 칠 탄 여기 없.
아, 우리 앞으로 존나 가야 돼. 야, 다리도 건, 우리 다리도 건너야 돼. 좆됐다 씨발.
기절.
개좆됐다 이거. 아, 나 맞았다. 아, 나 기절.
기절.
오케이. 여유 되면 어, 야, 야, 왜, 왜 왼쪽, 왜, 어, 뭐야, 어디야? 이 방향, 이 방향 쪽 아닌가?
한 새끼 또 기절.
이?
지금 세 마리 기절이다.
내가 일단 어디선가 맞아 죽었거든?
일단 가자. 나 모르겠다. 난 갈랜다.
어, 일단 가긴 가야 돼. 나, 어, 가긴 가야 돼. 우리 갈 길 엄청 멀, 기, 걸어, 멀어.
응.
이거 자기장이 죽는다, 가만히 있으면.
난 가볼게.
<laughs> 가야 돼.
응.
오케이, 아, 일단 하면서.
이 새끼 어딜 기어가.
그냥, 그냥 뛰어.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시간 없어. 갈 길 존나 멀어. 싸울 때가 아닌데?
나?
아니, 포링.
룡?
가자, 가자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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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가. 쟤 한 명밖에 없잖아, 이제.
어.
쟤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자기장이 죽는다고, 쟤는.
존내 멀다 진짜.
개 멀어, 지금. 죽어, 지금 뛰면.
쟤, 쟤 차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지.
지금 존나 멀어.
야, 그만 기어, 이 새끼야. 존나 기어가고 있네, 저거. 끝까지.
기어가기 메타. 아, 피가 없어가지고. 아씨.
아, 저 새끼 한 새끼 거.
빨리 가야 돼. 빨리 빨리 전속력으로 달려야 돼. <laughs> 그리고 달려도 부족해. 총 그냥 맨손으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응. 아, 차라도 있어야지 뭐 다리로 갈 텐데.
그러니까.
아, 너 에너지 드링크 줘갖고 나 못 뛰어. 빨리 못 뛰어.
이거 어떻게 헤엄쳐야 돼 또?
아니, 난 다리로 갈 거야.
치, 뭐, 뭐.
<laughs> 다리를 어떻게든 뚫고 가긴 가야 되네 시간상.
응.
근데 백 퍼센트 아마 총알을 먼저 맞겠지 일단. 한 대.
그럼 난 몸을 사려야지. 앞에서 선, 선빵 맞고 <laughs> 내가 사려야지.
어, 그래도 종원이는 자기장 거의 안 당하긴 하겠다. 뛰기만 하면.
저 뭐야?
어.
바다에서 죽은 거야? 아니야, 버기네. 하, 새끼손가락 부러질 것 같아.
온다, 자기장이 온다.
아, 에너지 드링크 없는데.
총 쏜다. 이,
으아, 보링 죽는다.
이쪽에 총소리 존나 나는데?
죽진 않아.
어,
아니, 나 있는 쪽에, 나 있는 쪽에.
그러니까. 지금 싸우고 있겠지. 너는 올라가면 안 되고 그냥 아래로 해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원래? 그냥 물로 들어가 그냥 아예.
그래. 응, 그래야겠다.
조련 등판.
아, 뭐 좋으려고 그래. <laughs> 맨날
아, 잠수 좀 하자. 잠수 좀, 샹. 잠수가 안 돼.
밀배 존나 싫어.
아, 우리는 어, 우리 전체적으로 계속 뛰기만 한다. 재수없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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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
아니, 샹, 여기, 아, 왜 이렇게 깊지가 않아, 여기?
살았다.
아, 여기 존나 얇터. 잠수를 못해, 이씨. 와, 이제서.
일단 종원이 상. 종원 또 앞으로 또 가야 된다. <laughs> 다리 다리 건너야 돼.
알아. 하, 씨.
그냥 아예 다리 바로 밑으로 헤엄치면 되긴 다, 되겠다.
어, 응, 그럴 거야. 근데 보인단 말이지, 이거. 쏜다.
호, 호링은 익사하겠다.
오, 좆됐다. 물속에서 <laughs> 사용할 수가 없어.
<laughs> 오늘 종원이가 생존율 제일 좋은데?
좆됐다. 안녕, 잘 있어. 난 바다에서 죽는다.
<laughs> 종원이 생존율 칠 위.
기쁘지 않아.
네, 영웅, 영웅이 될 수 있어.
잘 있어. 수영 은근히 느리네.
잘 가요.
그냥 뛸걸. 익사.
야, 관전 바꾸는 거 page up down으로 바꾸면 되더라.
어.
아, 그걸 니네가 얘기 안 해줬어.
어, 나도 아까 인변 보고 알았어. 낮에.
존나 평화롭다 나. 조오련이다 진짜.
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촉박. 빨리 자리 잡아야 돼 가서. 자리 잡을 구멍이나 있- 자리 잡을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긴 지금. 갈라면 저쪽 절벽 쪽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 갈 시간이 없네.
기다려. 어떻게든 내가 해낸다. 후, 씨발. 줄어든다.
어, 깜짝이야.
너 뭐야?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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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<laughs>
야, 뭐야, 쟤 뭐야? <laughs>
씨발, 좋다. 좋다.
야, 이거 영상 찍었냐?
찍고 있다.
아, 존나 웃기네.
좋다.
야, 너 이거 불리해.
야, 이거 뛸, 뛸. 야, 이거, 이거 쟤 불리하다.
너 이거 어, 니 올라가면 죽어.
니 진짜 불리하다.
좋다.
레알 좋댔다 이거.
야, 살펴봐봐, 잠깐.
아, 봐봐 봐봐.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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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어, 간다.
아니 아니야.
뭐지?
저 새끼들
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뒤를 안 봤, 뒤를 안 봤나 봐.
지, 아니 지 앞길이 급해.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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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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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쏴, 쏴!
숨어 숨어 빨리. 건물 건물 찾아. 기둥 찾아 기둥 찾아. 어, 안 돼.
안 돼.
<laughs>
씨발. 괜히 쌌어. 그래도 십 등이다.
에, 존나. 야, 씨발.